오늘은 성경 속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이야기 중 하나인 사울 왕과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선택되었는지, 또 그의 피할 수 없는 도망 생활과 그 과정에서 배운 깊은 신앙 이야기를 흥미롭게 풀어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울 왕은 처음에는 하나님이 선택한 왕이었지만 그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은 사울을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으로 다윗을 선택하시죠. 다윗은 단순한 목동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지명하셨어요. 다윗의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과의 전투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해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이 사건으로 인해 엄청난 명성을 얻게 되죠. 하지만 다윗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사울은 점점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후 다윗은 오히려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끊임없이 추격했지만 다윗은 도망 다니면서도 사울을 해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히 인정했습니다. 그의 이런 신앙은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죠. 다윗은 도망자 생활 속에서 많은 고통을 겪었지만 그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장했습니다. 그의 심정은 수많은 시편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은 도망 중에도 하나님께 신실했고 하나님만을 피난처로 삼으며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어려운 시기를 만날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인내와 신앙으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럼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